오늘 플레이할 게임 말숙이의 탈출 어드벤처 세이브 더 걸입니다. 벌써 칠십사 레벨까지 왔는데요. 이번에는 어떤 모험이 기다리고 있을지 가보자! 오, 서부 황야지대를 걷고 있는데 헉! 말숙이가 현상수배범이 됐네. 모자 통나무 있는데 모자는 저 아저씨 쓰고 있으니까 커플룩 좋지 않아 보여. 그러면 통나무로 위장이 되려나? 통나무 오케이! 깔끔하게 하이힐 바로 종종걸음으로 피해주고. 헉! 이번엔 총을 꺼냈어요. 헬멧 금고 있는데 총을 딱 쐈을 때 헬멧으로다가 막아버리는 그림. 제발. 아하! 바로 제압 당해버리네. 금고를 사용하면 돈으로 바로 찍어 눌러버리기. 깔끔하게 압사시켜주고 마지막 허, 대장 카우보이 나타났는데 술 보물상자. 음, 술 먹여가지고 취해버리게 할까? 오케이, 먹여 먹여. 오케이, 깔끔하게 취해. 아, 아니구나. 보물상자로 깔끔하게 뇌물작전. 아, 뇌물이 아니라 시크릿 펀치였네. 자, 이번에는 왕자님이 파티를 연다고 해서 파티 회장으로 또 무단 침입하고 있는데 어, 계모 같은데 날 보내주지 않을 거야. 어떡하지? 엘사로 변장 아니면 거지로 변장. 음, 거지인 척하면 보내주겠지. 샥! 이렇게 옷을 바꾸면 낄낄낄낄낄 웃으면서 나를 보내주고. 좋았다. 자, 하이힐 신어야지. 하이힐, 하이힐 포기하나요? 그리고 언니 나타났어요. 케이크랑 쓰레받기 있는데 지금 보니까 언니 굉장히 달달한 거 좋아하게 생기셨죠. 케이크로다가 유혹작전? 어, 뭐야? 헉, 인성 보소. 그렇다면 쓰레받기로 바로 뒤통수를 때려버리자. 아, 그거 말고 말숙이 너무 불쌍하잖아. 헉, 이번에 마녀 나타났는데 바닥이 너무 지저분해. 어떡하지? 점프 드라이기 있는데 드라이기로 증발시켜버리기? 여기 여기 제발. 뭐야? 아, 지렁이들 뭐야? 점프로다가 깔끔하게 통과잼. 휴, 다행이다. 자, 열심히 거지 복장으로 도망가고 있는데 주차장까지 왔어. 호박, 그리고 옆에 저거는 뭐야? 자동차 엠블렘 같은데 또 호박차 타주는 게 제맛 아닙니까? 오케이, 호박마차 타고 자, 파티장으로 가자. 헉, 드레스장이야. 구두, 저 구두 신데렐라의 그 구두잖아. 도끼 요술봉 있는데 한번 범죄 저질러봐? 끄장내봐? 는 극단적이니까 요술봉으로다가 제발 제발. 오! 요정이 나왔어요. 샤라랑 해가지고 신발. 와우, 깔끔하게 드레스까지 입혀주셨네. 감사. 근데 바닥에 지금 물이 있어. 탈 것이 필요해. 핸드폰 택시 있거든요. 음, 택시 부를까? 콜택시 아저씨!
아, 바로 무시잼. 스마트폰을 사용하면 우버로다가 택시 불러. 여기 지금 물 있는데 앞으로 와주세요 하면 물 앞으로 바로 오거든요. 그렇지, 깔끔하게 마차 타고 간다. 휴, 드디어 파티장에 도착한 것 같은데? 와, 문 엄청나게 큰 거 보이시죠? 열심히 지금 뚝뚝딱 춤을 추고 계신데 와인 고기, 와인 들고 계시니까 바로 그냥 커플샷으로다가 그, 잠깐만, 야, 아, 너 혼자 마시면 어떡하니? 말숙아. 고기를 네가 먹지 말고 왕자님 드려. 왕자님 드려. 냄새 맡고, 냄새 맡고 바로, 아, 식탐이 있는 왕자님이시구나. 바로 고기로 꼬셔주고 같이 one two one two 춤추는데, 언니 여기 왜 왔어? 총검이 있는데, 아, 또 그냥 어 범죄 저질러 버려? 너무 극단적이니까 거미로다가 깔끔하게 제압. 잠깐만, 아, 제압 실패. 이게 요렇게 되네. 저격총을 사용한다면, 아, 바나나 껍질을 노리는 거구나. 나 나쁜 생각했잖아. 일단 언니 쫓아냈고, 그 다음에 요정님 오셨는데 시간이 얼마 없어. 키스 핸드폰. 아, 그냥 입술 박치기 들어가자. 부담스러워하나? 아, 이거 아니야. 핸드폰으로 호박마차 부르자. 빨리 도망가야 돼. 도망가는 척 하면서 일부러 구두 한 짝 떨어뜨리고 가는 거지. 자, 일부러 슉 떨어뜨려, 떨어뜨려. 야, 그렇지. 어, 방금 설계 굉장히 좋았다. 자연스러웠어. 파티가 끝나고 울면서 청소 중인데 계모 또 와가지고 지금 입에서 침 잔뜩 튀기면서 잔소리하고 있는데, 마스크 헤드폰, 음, 못 들은 척 해버리기? 그냥 음악 들어버리기? 좋았어. 자, 그 다음에 누구냐? 또 와. 언니니? 으, 못생긴 마녀. 바닥 청소를 하려무나 시계 빗자루 있는데 요거 빗자루로 청소하면 왠지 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청소하라니까 하는 거 좋지 않거든요. 바로 요거 회종시계 돌려버리기? 에게 뭐야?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왕자님 만나가지고 바로 다시 사랑에 빠지고 지금 와, 망치랑 저 둔기 든 거 보세요. 바로 그냥 뚝배기 해버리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 가위 투구. 음, 가위는 무슨 용도로 나오는 거지? 일단 투구로 왕자님을 보호시키자. 투구? 뭐야, 기사님이 오셨죠? 잠깐! 저리가. 오케이! 요렇게 또 사랑이 싹 트는구만. 아주 좋았어. 라두. 자, 이번엔 공원을 산책 중인 말숙이 열심히 하의 신고 가다가 야, 홀에 빠진다. 아, 구멍에 빠져버렸는데 어떡하나? 의자 갈고리 있거든요. 음, 구멍에 빠졌을 때 대처 방법. 의자를 밟고 올라가면 된다. 점프. 오케이. 요런 식으로 탈출하시면 됩니다. 계속 가는데 어, 사과가 많이 열렸네? 음, 사람이 아무도 없지? 그러면 회오리 곤봉 있는데 곤봉으로 뚝 패면 사람들이 보잖아. 회오리로다가 깔끔하게 사과 뚝. 오케이. 요건 제 잘못 아닙니다. 사과가 떨어진 거지 내가 딴 게 아니야. 그리고 이상한 줄이 있는데 곰 막대기. 막대기가 정답일 것 같지만 한번 꼬아가지고 곰스! 자, 뒤에 곰이 나타나면 놀래가지고 재빠르게 도망. 그러지! 요거 노렸어. 자, 곰을 피해서 열심히 계속 도망가고 있는데 이번엔 뭐야? 바위가 커다란 게 있고 그 위에 뱀이 있죠. 트램펄린 사다리 있는데 지금 뱀이 저기 있으니까 괜히 사다리 밟고 올라가다가 뱀한테 물리는 각 나오거든요. 트램펄린 활용해가지고 점프! 좋았어. 그리고 계속 걸어가는데 이번에는 코끼리. 잠깐만, 무슨 공원이야? 코끼리가 왜 있어? 아래쪽에 숨기 방패 있는데 코끼리 덩치 크니까 여기 아래쪽 구멍에 숨자. 구멍에 숨어버리기? 끼리야 끼리야 그렇지. 휴, 십 년 감수했네. 자, 다시 열심히 도망 산책 뭔지 모르겠는데 <gasps> 거미한테 잡혔어요. 가위 라이터. 라이터 잘못 쓰면 내 아름다운 금발까지 탈 것 같으니까 가위로 싹둑잼 싹둑잼 싹둑 싹둑 싹둑잼. 오케이, 됐어. 아, 아직도 공원 산책 중이니? 바닥에 웅덩이가 있는데 목이 말라요. 빨대 주전자. 저기에 빨대 꽂고 마시기엔 좀 더러운 꾸정물 같거든요? 주전자는 뭐야? 주전자. 아, 물을 끓여서. 그렇지. 어, 큰일 날 뻔했잖아. 똑똑해. 역시 이과 출신이야. 그 다음에는 뗏목을 왜 타? 아무튼 탔는데 대나무 선풍기. 대나무 노를 활용해서 저어서 가자. 아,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는 거야? 선풍기를 활용해서, 아, 선풍기를 뒤로 놔가지고 그 추진력으로 이동하는데 악어가 나타났다. 낚싯대 마스크. 낚싯대는 너무 많이 썼거든요? 마스크로다가 이 봉인, 이 봉인! 아, 봉인 실패. 어, 오늘 무지하게 틀리네. 낚싯대를 활용하면 뭐지? 아, 사람이었잖아. 이 대머리 빠박이 아저씨. 나 놀리지 마. 휴, 무사히 탈출 성공합니다. 선풍기 뗏목 타고 계속 여행 중인데, 어? 통나무가 길을 막고 있네? 도끼 막대기 있거든요? 도끼는 너무 평범해 보이니까 막대기를 활용해서 와우! 장대 높이 뛰기 해버리기. 그 다음에는 폭포야! 어떡해! 도망가야 되는데 막대기 풍선. 막대기로 점프하면 어차피 밑으로 빠지니까 풍선 활용해가지고 날아버리기. 휴, 큰일 날 뻔했어. 근데 방금 멘트 좀 이상하지 않나요? 날 수 있어서 다행이야, 뭐 큰일 날 뻔했어 그랬던 것 같은데 좀 이상하다. 아무튼 지금 벌이 나타난 상황. 독수리와 살충제에 있는데 바로 충제로다가 제압. 충제? 충제? 아! 풍선 다 터뜨리네. 당했다. 독수리 소환술. 오케이! 바로 발로 채가는 모습 깔끔하게 날아서 통과해줍니다. 오케이. 자, 이번에는 또, 또 실험실에 몰래 들어온 것 같죠? 아주 그냥 어? 남의 실험실, 남의 집 침입하는 게 주특기야. 로봇 나타났는데 곤봉 스케이트보드 요런 친구들 바로 그냥 머리 두 대 정도 때려주면 때려주면 고장 안 나는구나. 튼튼하구나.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바로 점, 뭐야? 그거 타고 점프. 점점 병맛스러워지는데 나를 따라왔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물 압정 있는데 지금 저 바퀴 보니까 압정 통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요거 네트를 설치해버리면 휴! 넘어오지 못하죠. 빠르게 도망치는데 헉, <gasps> 아인슈타인이 나타났어. 대박! 철퇴 같은 거랑 타워 크레인 나왔거든요. 음, 저 로봇을 물리치려면 바로 그냥 요 무거운 철퇴 추로다가 오케이! 아, 아인슈타인이 우리 편이었구나. 좋았어. 자, 아인슈타인님을 따라서 계속 탈출하는데 뭐야? 안돼! 불 타고 있잖아. 도와줘! 빨리! 불 꺼야 돼! 소화기, 물 양동이. 소화기로 꺼야지. 휴. 어, 살았다. 큰일 날 뻔했죠. 자, 오, 백스텝 보여주면서 열심히 공원으로 가는데, 아, 그냥 내려와. 걷자 그냥. 도끼 축구공. 축구공 좀 궁금한데요 요거? 축구공 누르면 어떻게 돼? 뻥! 어? 답이었네? 됐어. 무슨 소리야? 뭐야? 배터리가 다 됐나? 뭐지? 고무장갑 드라이버. 이거 딱 그림 나오죠? 드라이버 누르면 감전되면서 또 요거 나옵니다. 바로 마미손 끼고 만져가지고 깔끔하게 해결. 좋았어. 요렇게 아인슈타인과 같이 탈출합니다. 자, 이번엔 또 다른 실험실로 들어온 것 같은데, 음, 새 발명품? 뭔데? 뭐지? 위에 이상한 인공위성 같은 게 내려왔는데 화분 검이 있거든요? 화분 삥! 빔을 쏘면 허! 장미꽃이 자랐어. 오. 그 다음에 두 개 쳤는데, 오, 이번에는 식인식물이 나타났어요. 후추 반창고. 음, 후추로다가 이 친구의 미각을 마비시켜버리기. 후추빔!
아, 반창고를 쓰면 어떻게 되지? 아, 입을 그냥 반창고로 봉인해버리기. 좋았어. 자, 그 다음에 같이 가면 이번에 헉! 덩굴이 나타났어. 어떻게? 레이저 총 같은 거랑 횃불 있거든요? 횃불로 제압 안 돼. 요거 총으로 제압해야 돼. 뿅뿅뿅 작아져가지고 통과. 야, 다시 크게 해줘야지. 다시 키워줘. 야, 어디가? 안 돼. 크기가 작아져버린 말숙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